네, K-팝의 전성시대, 뭐 BTS는 말할 것도 없고 최근에는 데뷔 6개월 만에 뉴진스가 빌보드 차트 핫백에 이름을 올리면서 그 명성을 잇고 있습니다.
네, 오늘 인사이드 스토리에선 대한민국을 대표하는 음악 평론의 아이콘과 함께 보고 듣고 체험하는 문화가 된 K-팝의 현 주소에 대한 이야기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어서 오십시오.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네.
네, 반갑습니다.
예.
평론가님은 정말 오랜 시간 이렇게 음악과 함께한 인생을 살아오셨는데요.
네. 음.
요즘같이 전 세계적으로 이렇게 한국 가요, 대중문화가 이렇게 인기가 있었던 적이 또 있었나 이라는 생각이 좀 들어요.
음. 네. 지금은 사실 세계적인 현상, 이른바 뭐 글로벌 현상이기 때문에 마치 우리 대중음악이 이제서야 바깥에 나간 거로 많은 분들 생각하시는데 사실 어른들은 다 알아요.
어.
이미 60년대 한명숙의 노란 사스 입은 사나이가 현미의 밤안개가 이미 그 당시에 동남아에서 상당한 인기를 누렸어요.
그렇죠. 예. 밤안개.
아.
이제 우리 음악이 세계화된 거는 대부분 이제 2010년대 이후로 알지만 실제로는 60년대부터 줄곧 이어져 왔다는 사실입니다.
네.
소위 말하는 이제 요즘에 이제 아이돌의 인기가 좋습니다만 이제 소개해 주실 때
예, 예.
네.
예.
대중음악 평론계 아이콘 하는데 아이돌이라고 해도 돼요. 왜냐하면은 거의 1세대시고 거의
<laughs> 아,
네.
유일할 때부터 출발하신 거 아닙니까?
예. 저는 좋지만 그렇게 됐으면 좋긴 하겠습니다.
네.
네.
<laughs>
<laughs>
자, 2010년 들어서 이제 전 세계적으로 K-팝이라는 이름이 기존부터 쓰여왔습니다만 본격적으로 알리기 시작했는데 이후에 이제 K-팝의 매력을 어필하기 시작했어요.
네.
어떤 매력들이 불거졌을까요, 당시에?
예. 일단 저기 뭐 BTS나 블랙핑크가 무대에 서면 그 앞에 있는 그 관객들의 그 관중의 어떤 표정을 보면 알 수가 있습니다.
예.
어.
그러니까 거의 기겁한 수준.
오.
어.
그러니까 뭐 놀라서 쓰러지는.
너무 좋아서.
네, 너무 놀라운 거죠. 일단 그러니까 K-팝의 매력은 일단 퍼포먼스를 빼놓을 수 없을 것 같습니다.
야.
퍼포먼스에다가 이목구비가 뚜렷한 비주얼.
예.
그 다음에 상당히 강력한 그 보컬 파워.
아.
노래도 잘해요.
네.
그리고 이제 기획사들의 역량 이런 것들이 합쳐져서 저는 많은 지금 전 세계의 젊은 층을 사로잡고 있는 게 아닌가 생각하는데, 저는 우리 K-팝의 진정한 힘은요, 우리 멤버들의 그 끈끈한 멤버십이라고 생각해요.
아.
어.
그래서 상당히 오래 가고 있어요.
예.
음.
이게 어른들은 그러잖아요. 아, 요즘 친구들은 그냥 나왔다가 금방 사라져서 잘 모르겠어. 근데 그거는 정말 고정관념입니다.
음.
왜냐하면 옛날에 송골매 5년밖에 안 했어요.
<laughs> 네.
<laughs> 아, 정말요?
뭐 졸제 그 배철수 님이 갑자기
예?
어.
<laughs> 네.
<laughs> 하필 또 그 예를 또 제가 그렇게 들어서 <laughs> 죄송한데 <laughs> 어쨌든 옛날에 바니걸스 오래 한 것 같고 펄시스도 옛날에 오래 한 것 같고 하지만 대부분 다 4, 5년에 그쳤어요.
그러니까요. 배철수 님이 갑자기 예.
근데 지금 우리 트와이스가 벌써 8년 됐고요.
아. 이야.
블랙핑크도 8년 됐고요. BTS 10년, 심지어 소녀시대 슈퍼주니어는 15년이 넘었습니다.
그렇죠.
<laughs>
예.
오히려 장수합니다.
네.
이게 바로 뭐냐? 끈끈한 그런 멤버십을 갖다 형성해서입니다.
예.
전 그게 K-팝 제1의 재산이라고 생각합니다.
예.
아.
하긴 그 1900년대 후반 2000년대 초반 넘어가면서 이제 미국이나 유럽에서는 보이밴드 백스트리트 보이스나 뭐 엔싱크,
네. 예, 예. 그렇습니다.
음.
웨스트라이프 그 사람들도 오래 못 갔거든요, 생각보다.
못 갔죠. 미국이나 영국이나 또는 유럽의 어떤 음악의 강국들도 사실은 아이돌 음악을 할 수가 있겠죠.
어.
그런데 제 생각에는 그걸 하는 게 매우 어려운 그런 상황에 놓이지 않았을까. 예를 들자면 뭐 어린이, 청년들의 인권 같은 문제도 있고.
그렇습니다. 예.
아.
그런데 우리는 그게 보다 자유로웠어요.
음.
그래서 그런 스타일의 젊은 사람들을 사로잡는 댄스의 흥분, 이걸 제공해 주는 건 지금 지구상에서는 K-팝밖에 없어요.
맞습니다.
네.
그게 지금 심지어 조금은 그 동양 문화에 대해서 배타적인 그 미국의 이른바 앵글로색슨 그 젊은 그 층들이 그 K-팝에 이렇게 혹하게 된 하나
예.
어.
그 중요한 어떤 배경이 아닌가 싶습니다.
예.
네.
비틀스가 이제 처음 등장했을 때 미국에서는 이제 영국의 침공이다 막 이런 얘기 할 정도로 경악했는데 BTS가 이제 비틀즈의 비유가 되면서 K-팝의 침공이다 막 이런 비유까지 나왔었죠.
그렇습니다. 네. 네. 그렇습니다.
예.
Korean Invasion이라는 표현도 나왔고 K-pop invasion 이런 표현을 하는데 조금 이제 무리를 지어야 된다는 생각이 드는 게 사실은 비틀스가 등장했을 때 그 뒤로 롤링스톤스나 또는 서처스나 애니멀스라든가 그런 그룹들이 쭉쭉 이어졌어요.
예, 예. 예. 그렇죠. 예.
나중에 70년대 엘튼 존, 퀸, 딥퍼플, 레드 제플린 이게 쭉쭉 이어지면서 영국은 완전히 음악 강국이 됐죠.
예.
어.
BTS 외에 다른 팀들이 분발해 줘야 되거든요. 근데 지금 한창 이제 한 5년 전에 BTS가 미국에 떴을 때 블랙핑크와 NCT가 함께 뭔가 인지도를 높였습니다.
음.
그리고 이제 조금 더 많은 그룹들이 쭉쭉쭉 나와줘야 되는데 제가 생각할 때는 지금 조금 부진한 것 같다는 생각이 들고
어.
BTS가 아직은 조금 더 그 완전체는 아니더라도 그룹의 측면에서 보여줘야 된다고 보는 게 사실 가장 BTS한테 우리가 평가해 줄 미덕 중에 하나는 워크 투게더였어요. 함께하는 거. 항상 뭘 해도 7명이 함께 했습니다. 그런데 이제 나이가 차고 또 입대가 되다 보니까 하나씩 둘씩 이제 활동을 못하게 되잖아요.
네네.
하지만 이제 K-팝은 BTS는 그냥 BTS라는 그 팀의 이름이 아니라 이제 K-팝의 상징입니다.
그렇죠. 예.
아유, 그럼요.
예.
조금 더 조금 더 분발해 줬으면 좋겠거든요. 그룹 활동으로.
음.
그것만 되면 지금 또 50-50가 또 빌보드 싱글 차트에 등장을 했어요.
어. 네. 노래 너무 좋더라고요, 그 노래.
예.
네.
큐피드요. 그러니까 그런 게 계속 나올 수 있도록 큰 산이 있어야 됩니다. 그게 BTS예요.
한류의 역사를 좀 거슬러 올라가 보면 앞서 60년대부터 시작이 됐다라고 말씀하셨지만 단어가 등장한 건 중국의 한 매체에서 1990년대로 알고 있습니다.
네.
당시에 한국 드라마가 굉장히 인기를 끌었고 또 클론의 베이징 공연이 히트하자 한류라는 표기가 공인이 됐다 그래요.
그렇습니다. 한류라는 표현은 H.O.T의 공과라고 봐야죠.
음. 네. 어.
예. 클론이 먼저 시동을 걸었고 이 클론이 대만을 정복했다는 것을 중국의 본토 젊은이들은 다 알고 있었어요.
아.
그랬을 때 한국의 거의 대표인 H.O.T가 북경에 입성했을 때 한 매체가 한류 풍폭이라는 표현을 썼습니다.
아.
풍폭.
예, 폭풍을 갖다 거꾸로 한 거죠.
오.
아.
거기서는 아마 풍폭인 것 같습니다.
어.
그래서 한류 풍폭이라는 표현을 쓰면서 한류가 이제는 보통 명사가 되기 시작했죠.
음.
어.
그 뒤로 이제 영화나 게임이나 뭐 또는 뮤지컬이나 이런 것들이 다 있을 수 있겠지만 그중에서 가장 인상적이었던 건 청소년과 그 뭐랄까 접점을 갖는 대중음악이었거든요. 그러면서 K-팝이라는 용어가 나왔어요.
음.
어.
그때는 아마 2PM, 동방신기 빅뱅은 이제 K-팝이 바깥으로 나가는 모양새를 보여줬어요.
음.
네.
그다음에 여기서 또 우리 걸그룹이 아주 중요합니다.
네.
아.
근데 이때 이 빅4, 그러니까 잘 아시겠지만 소녀시대, 원더걸스, 2NE1, 카라
예.
아, 카라까지.
이들이 등장하면서
네.
<laughs> 네.
일본과 아주 동남아시아를 석권했어요.
음.
와.
그래서 이제 이 2세대에 의해서 이제 K-팝은 한국의 팝이 아니라 세계 속의 한국 팝이 되는 거죠.
음. 네.
네.
음.
그리고 한 사람 자체가 잘하면 기업이 된다는 걸 보여준 게 보아예요.
그렇죠. 혼자 활동했었으니까.
걸어다니는 기업이라고 라는
예.
네.
수식어가 등장을 했습니다.
네.
그 다음에 이제 그 다음에 중요한 인물은 너무나 잘 아시겠지만 이제 드디어 가장 요원했던 북미 진출에 성공한 싸이입니다.
싸이
싸이
강남스타일.
강남스타일로.
강남스타일.
네.
그때부터 이제 전 세계 인구가 K-팝이라는 용어를 이제 쓰기 시작했죠.
음.